네. 이때 하는 인사가 있죠. Olá! Olá! 네, 브라질 말로 안녕이란 뜻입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축구와 삼바의 나라 It's 브라질입니다. 소리 질러! Olá! <laughs> 네, 여기는 안동입니다. 자, 삼바의 여인 불러드렸고요. 갑도 불러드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삼바의 여인 설운도 선배님 곡이고요. 갑 영탁이 노래입니다. 좋죠? 이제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집에 가실 때 이제 계속 아유 폭 미쳤다, 폭 미쳤다 그냥 따라다라다라라라따 계속 생각나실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죠? 1, 2, 3, 4 따라라라라라라따 그저 춤이나 추자. 다 같이 나 노래나 불러버린다. 후! 소리 질러! <laughs> 가사 내용처럼 올해 같은 경우는 저한테 정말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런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초에 <clears throat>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등 동남아 투어도 다녀왔고요. 생각지 못하게 또 그렇죠. 생각지 못하게 진짜 예측을 못했어요. 예측을 못하게 정규 2집이 나오게 됐어요. 네. 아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렇게 돼가지고 약간 <laughs> 아무튼 이제 또 꿈에 그리던 미국을 또 다녀왔죠. 미국에서 방송과 함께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 그다음에 후배 가수분들과 함께 불후의 명곡 촬영차 갔다 왔고요. 또 우리 팬분들이 타임스퀘어에 정말 오늘은 없나요? 네.
있네, 있네. 예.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게 합성이 아닙니다. 네, 합성이 아니고 진짜 타임스퀘어에서 팬분들이 주신 사랑을 제가 인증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경험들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짧아서 아쉽긴 했으나 어쨌든 또 미국도 다녀왔고 또 정식으로 오디션을 봐서 합류하게 된 드라마에 또 출연도 하면서 또 드라마가 방영도 되고 있고 또 작년에 이어 탁쇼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고 아주 그냥 정말 감사한 비현실적인 일들의 연속입니다. 근데 이게 또 현실이더라고요. 이 현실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이 감사한 마음 가지고 제가 더 돌려드릴 수 있도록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이런저런 고민들을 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를 또 한 곡 불러드려야 될 텐데요. 잠깐만. 아까 전에 잠깐 보니까 여기 말도 없이 후배 노석에 한 놈 있더라고요. 갔어요? 이 새끼 이거 끝까지 보지도 않을 거면 왜 온 거야? 씨. <laughs> 네, 아무튼 제가 소개를 좀 너무 늦게 시켜줬나 보네. 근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까 오프닝 하는데 옆에 와 있길래 뭐 행사하러 왔다가 들렸나? 아무튼 요 노래 같은 경우는요, 제목이 올려라는 곡입니다. 올려. 네, 여러분과 또 함께 하고 싶습니다. 안 일어나셔도 되고요. 제가 끌어 하면 여러분들이 올려 해주시면 됩니다. 예, 원곡에는 배우 김호영 님이 나레이션 피처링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호영 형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처링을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끌어! 이래갖고 올라가겠습니까? 끌어! 조금 올라가네. 끌어! 오케이, 올려 불러드리겠습니다.